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방금 이태리 꿈을 꾸고 온 사람입니다. 네. 아니 오늘 원효 이동 그 어르신들을 모신다고 그러는데 어, 처녀총각을 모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어, 보니까 처녀총각만 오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마음은 처녀총각이시죠? 네. 그리고 어쩜 이렇게 말씀을 잘 들으세요. 박수 치라면 치고 오라면 하고 아이고. 아, 역시 선남선녀만 오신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우리 정찬희 선생님 밤의 여왕을 하셔가지고 걱정을 했어요. 이렇게 이 노래 하시다가 계단 혹시라도 이상한 일이 벌어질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우리 또 어디서 최경아 선생님이 빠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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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정을 좀 시켜주셔가지고 아, 아, 만일에 음악회 끝난 다음에 큰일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예. 어, 다행이고요. 제가 오늘 택시를 타고 오면서 느꼈는데 오늘 날짜를 참 잘 정했다. 예, 부활절이죠? 네. 오늘 교회 처음 와보신 분 혹시 계세요? 네, 교회, 네, 한 분 처음, 또 두 분, 세 분, 네 분 좋습니다. 잘 오셨어요. 오늘 부활절입니다. 나갈 때 계란도 주고 떡도 주고 아주 뭐 기가 막힌 날입니다. 거기에다가 오는데 목련꽃이 막 피어 있는 거예요. 제가 부를 노래가 목련화인데 만일에 내 다음 주에 왔으면 목련 다 지고 나서 김 다 새고 끝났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오늘 정말 제가 선곡을 잘했다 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렇게, 이렇게 반응이 좋은 청중은 처음 봤습니다. 너무너무 훌륭합니다. 제가 어, 목련화를 부를 텐데요. 끝까지 잘 부르거든 큰 박수 주시고요. 못 불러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엠알 주십시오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, 희고 순결한 그대 모습 봄에 온 가인과 같고 추운 겨울 그대처럼 봄길잡이 목련화는 새시대의 선구자여 배달의 어리로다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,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처럼 순결하고 그대처럼 강인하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, 오늘도 내일도 나 가볍게 살아가리라.